뭐? 발디 버전 한글판이 대규모 업데이트 되었다고? 발디 매니아인 저로서는 절대 뿌리칠 수 없는 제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발디의 수학교실 한글버전 업데이트 확인하기. 일단 시작 화면부터 굉장히 달라졌죠? 보시면 발디와 함께하는 기초적이고 교육적인 수학교실이라고 해서 삼각형이 그려져 있고 삼 더하기 이 곱하기 이는 칠이다. 떠든 사람 빗자루, 이 빗자루 이 자식 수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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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떠들더니 발디쌤이 화나가지고 이름 적어뒀죠. 한글화 이해랑님께서 수고해주셨습니다. 그럼 긴말 필요 없이 바로 스타트! 오케이, 초반부는 똑같아요. 우리의 못생긴 탈모 머리카락이 한 가닥밖에 남지 않은 불쌍한 발디쌤, 이제 더 이상 뭐 동정도 필요 없고 무서운 거 전혀 없는 귀요미 발디쌤을 지나가면 여기 학급 규칙마저도 한글화 되어 있습니다. 좋았다. 들어가면 보시면 숨겨진 발디의 방, 발디의 방 탈출기 삼 권 작가, 작가 누구? 바로 나야 나. 작가 자몽. 자몽이 특별 출연했습니다. 한글 버전에. 그리고 칠판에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는 고퀄 영상, 고퀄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구독 누르면 실버 버튼이 따라온다 라고 마치 자몽이를 암시하는 듯한 칠판에 내용이 적혀있죠. 감사합니다. 역시 한글화 하신 분도 나의 팬이었다는 거지. 는 나의 망상. 아무튼 여기서 공책을 한 권 획득하고 반대편 칠판에는 과연 어떤 문구가 적혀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이거 뭐야? 뭐 암호가 있네요. 일공일 영영영 일영일, 뭔가 이진법의 수 같은 것들이 막 적혀있고, 설마 이거 해석하는 사람 있을까라고 하는데 요거는 제가 한번 조금 이따가 한번 해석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수학의 정석 가자. 수학의 정석은 최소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는 돼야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우리나라 수학 교육의 끝판왕 교재라고 할 수 있죠. 자, 두 권을 풀고, 어, 동전도 바뀌었네. 우리나라 오백 원으로 바뀌었죠. 아, 역시 한글화 작가님의 센스가 아주 돋보이는데, 줄넘기 빌러나 나영이. 아, 나영이 여기서 만날 캐릭터가 아닌데. 쓰리, 오, 도망가야 돼. 일단 교실을 돌아다니면서 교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확인을 한 다음 그 다음에 엔딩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지금 교실 자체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거든요. 하나씩 하나씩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이, 줄빌 이 자식 진짜 눈치 없네. 어, 우리나라에서 눈치가 생명이야. 네가 미국인이었다면 눈치 없어도 상관없겠지만 우리나라의 사람 나영이가 된 이상 눈치는 필수다.
일단 빠르게 복도로 올라가서 여기부터 들어가 볼게요. 보이자. 지금 바로 시공, 저 시공 좋아 아니야? 접속하세요. 시공 좋아. 어, 시공의 폭풍이 여기 발디의 수학교실에 숨어 있었구만. 후덜덜. 저는 시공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재빨리 도망가도록 하는데, 야! 줄빌! 와, 진짜 줄빌 미쳤네. 오, 야! 나 죽겠다. 죽으면 안 돼. 아, 어, 뭐야? 배경화면도 바뀌었죠? 죽었을 때 나오는 거. 오, 지금 보시면 비소다도 비락식혜로 바뀌었어요. 어, 요건 진짜 센스 있다. 비소다니까 비락식혜로 바꿔주면서 한글로 하는데, 야, 어, 줄넘기 빌런 또 만나는 줄 알았다. 발디쌤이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고, 나르는 스파게티 괴물 이라고 여기 칠판에 적혀있죠? 안된다. 쏴버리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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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안돼. 오케이, 오, 다행이다. 아, 하마터면 휩쓸려 갈 뻔했네. 발디쌤은 저기 있고, 지금 제가 나르는 스파게티 괴물까지 봤죠? 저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혹시나 무슨 뜻인지 아시는 분들은 여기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나르는 스파게티 괴물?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떤 드립인 것 같은데. 자몽이 아재는 이해하지 못했다고 한다. 분홍색 가위 줄넘기 소녀 줄을 즉시 잘라버리세요 라고 되어있고, 여긴 쥐헬씨는 그대로인데, 어, 이건 누르기 조금 무서운데? 원래 여기에 익룡치킨이라고 있었거든요. 그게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굉장히 무서운 사람의 얼굴이 그려져 있는 공식으로 바뀌어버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긴 복도에 있는 두 군데의 교실만 더 들어가면 일곱 군데의 교실을 모두 본 거거든요. 그 뒤에는 바로 엔딩 보러 갑니다. 기억하세요. 학생이 먹, 학생이래. 학생이 먹다 남긴 음식은 재활용된다. 이렇게 또 재활용의 중요성. 요즘에 또 뭐 일회용 플라스틱 쓰지 않기 이런 것도 유행하지 않습니까? 재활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학교폭력 상담전화. 여기 담당 일진이가 학교폭력해요. 좀 잡아가 주세요. 보자. 뭐야, 불량배야 초콜릿을 좋아하지. 오!
I'll take that.
오, 발디쌤 바로 앞에 있었네. 아, 이러면, 아, 이러면 저기 하나 못 들어갔는데. 저거는 엔딩을 볼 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교실은 그렇게 하고, 여기는 보자. 수학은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발디쌤이 책을 썼네.
발디쌤 치고 굉장히 순한 제목이네요. 제 기억상에 제가 아는 발디쌤은 뭐 수학은 발로 하는 거야, 내가 발로 풀어도 너보다 낫다, 뭐 요런 느낌의 제목의 책을 쓰실 것 같았는데 수학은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굉장히 아주 일차원적인 학생들을 위한, 역시 발디쌤의 어? 학생 사랑은 돋보인단 말이지. 지금 쫓아오는 것도 나를 사랑해서 쫓아오는 거지 절대 나를 뚜까 팰라고 오는 거 아니에요. 나를 너무 좋아하는 나머지 날 때리려고 오는 거야. 자, 그리고 마지막 칠판에는 플레이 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려요 라고 제작자님께서 감사의 인사를 보내고 있죠. 오! 와! 센즈! 이거 보려고 죽었습니다. 자, 모든 칠판도 감상했겠다. 이제 슬슬 엔딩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글화에 신경 써주신 요 정도의 이해랑님 클라뚜라면 엔딩도 뭐가 조금만 바뀌어 있을 거예요. 죽었을 때 그림도 바뀌는데 엔딩이 그대로진 않겠지. 하지만 내가 엔딩을 볼 수 있어야 할 텐데 요즘에 또 발디를 또 오래 쉬어가지고 예전만큼의 그 발디력이 안 나와요. 옛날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열두 가지 방법으로 엔딩 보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조금 약해져가지고 한 가지 방법으로밖에 엔딩을 못 봅니다. 여기로 갔을 때 뒤에 발디쌤이 쫓아오고 있으면 대성공. 여기는 여기도 치즈를 먹는 방법이네. 자, 발디쌤이 쫓아올 때 한 블럭 더 넘어가서 여기서 오른쪽으로 쫙 꺾어주고 여기서 세 번째 노트 획득해줍니다. 좋았다. 일단 지금까지 나형이를 만나지 않은 건 굉장히 저에게 큰 축복이자 행운입니다. 영희야, 이렇게만 마주치지 말자 계속. 오, 이, 오케이. 올라가지고 밖에 Will you marry me 빌런의 소리가 조금 나는데 아니네. 잘못 들어버렸죠? 여기서 조금 기다려줍니다. 발디쌤이 지금 너무 멀어가지고 거리를 조금 가까이, 가까이 둘 필요가 있어요. 지금 분위기 굉장히 좋고 이대로라면 자물쇠를 집는 것보다 그냥 가위를 가지고 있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바로 울려버리기! 나영이 자식 울려버리기! 어, 그리고 저기 뭐 저기 뭐 있는데 일루미나티 같은 게 있죠? 와, 아, 저걸 못 봤네. 하지만 지금은 엔딩을 보-, 야, 너 왜 여기 있냐?
Give me something great.
아, 줘, 줘, 줘.
Thanks for the generous donation.
초콜릿 없어도 돼. 자, 깔끔하게 네 번째 공책까지 획득했고 여기서 문을 나가서 오른쪽을 돌아봤을 때 발디쌤이 쫓아오고 있어야 되는데 그 저기 끝에 보이죠? 이러면 깔끔하다는 거지. 굉장히 깔투더 끔한 상황에서 다섯 번째 공책 획득하러 가고, 일단 여기에 있는 초콜릿을 챙겨둘까?
그래야겠어요. 일단 여기 초콜릿이라도 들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저 자리에 마땅히 가지고 있을 만한 아이템이 없거든요. 발디쌤이랑 거리도 꽤 있으니까 초콜릿 하나 챙기고. 잠깐만! 무서운 소리는. 자, 바로 가줍니다. 됐다. 완벽하다. 지금 완벽해요. 이 정도 발디쌤과의 거리가 가장 이상적인 거리고, 난 이 문제를 풀고 바로 돌아서 나감과 동시에 교장쌤 눈치를 보고 여기로 가줍니다. 오케이, 지금 식당 안에 발디쌤 있어요. 여기로 가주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발디와의 거리차 굉장히 좋다. 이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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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나쳐주고 담당 일진이 교장쌤이 잡아갔죠? 방금 잡아갔죠? 교장쌤이. 구 마이너스 육. 뭔가 공책도 데스노트였던 것 같은데 지금 신경 쓸 틈이 없다. 오케이, 나가서. 오케이, 없죠? 일진이 없죠? 됐다, 됐다, 됐다. 보시면 여기 오! 오! 일루미나티가 있어요. 아, 그리고 지금 줄비리가 안돼! 아, 큰일인데? 이러면 어쩔 수 없다. 이러면 어쩔 수 없어. 여기서 써야 돼. 여기서 비락식혜 쓰고 비락식혜 써버리기! 쓰고 바로 뛰어갑니다. 최대한 교장쌤 만나면 안 돼요 지금. 어?
No running in the
아! 걸렸어, 걸렸어. 그러면 아, 빠르게 들어가서 저걸 풀어야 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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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for you. When will you learn?
아니, 아직 엔딩 볼 수 있어. 포기는 김치 셀 때나 쓰는 말이야. 어, 너무 가까운데? 아, 발쌤 지금 뒤에 있죠? 오케이, 일단 달리기만으로 극복을 해보자 라고 하기엔 너무 가깝나? 아, 내겐 너무 가깝고도 먼 그대여. 어, 어, 아! 제발. 제발. 제발 따돌릴 수 있다고 해주세요. 제발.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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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죽어서 지쳤을 땐 발디와 캠프 교실도 플레이 해보세요. 와우. 좋았다.
Welcome to Baldi's Basics in Education and Learning.
일단 나의 목적이었던 죽었을 때 어떤 그림이 나오는지를 찾아내는 데는 아주 성공적이었던 것 같고, 엔딩은 한 번 더 시도해볼까?
That's me.